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거를 유령각을 어떻게 해야 되나 너무 좁아서 오늘이 가장 좋은 날이야. 어제. 네, 그래서 내일은 조금 뭐 다 저걸 유령각도 만들고 추모탑도 만들고 자료관도 만들어라. 그래 지금 뭐 내일 장관이 오는데 우리 좀 쓴소리 할 거야. <laughs> 그렇게 하는데
지금 저 안에 위, 위패가 몇 분 계시다고?
천백사십삼 분.
천백사십삼.
예, 근데 저것도 우리 이제 민간단체가 이제 중심이 돼가지고 모신 거예요.
음,
저것도 엄밀히 따지면 정부가 해야 되는데 정부가 칠십사 년 동안 하지를 않은 거야. 지금 우리가 지금 저걸 요구를 지금 해서.
음, 음.
지금 정부가 그때 당시 이제 오만여 명의 지금 그 분들이 그야말로 고통스럽게 돌아가셨단 말이에요.
어,
그거 좀, 응? 그분들은 유골도 좀 모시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한 번도 하질 않은 거예요.
맨날 이 한일 관계, 한일 관계 따지다 그랬는데, 이번에 오히려 저기 타이밍이 괜찮은 것 같네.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청와대에 압력을 넣고, 아니 주무부처인 저 장관이 와서 말이지, 어, 좀 그때 고통스럽게 돌아가신 분들에 대해서 이, 이제라도 찾아뵙습니다 라고 죄송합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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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이제 정말 그 추모를 하고, 또 살아계신 분들 정말 구사일생 살아계신 분들 이제 눈물도 좀 닦아주고 손도 잡아주고, 그래 이때까지 한 번도 하지를 않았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는 좀 해라.
음, 음,
그래서 이번에 이제 처음으로 우리가 보건복지부에 간곡하게 한 일 년 동안을 우리가 매달리고 또 청와대에다가 우리가 진정을 하고 또 뭐 그런 끝에 이제 드디어 이제 장관이 이제 처음으로 중앙정부 차원에서 처음으로 이제 이번에 와서 참석을 하게 됐어요.
음, 음, 예.
<laughs>
저 옆에 공덕비는 누구 건가? 공적비는?
아, 근데 이때까지 저거를 일본의 태양회라고 하는 종교단체인데 거기서 사실은 저걸 만들어준 거예요.
예, 예, 예. 그렇지.
이거 참 얼마나 부끄러운 일이에요.
예, 예,
예? 우리가 일본 종교단체의 힘을 빌어서 지금 저렇게 이런 걸 만들어서 모셔놓고 있는데, 이제는 우리 이제 시민사회 또 우리 정부가 나서서 이제 유령각도 모시고 추모비도 모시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세계 비핵평화공원을 이제 만들어야죠.
음, 음, 음,
예. 그래서 후세들에게 이제 비핵평화에 대해서 교육도 시키는 이제 자료교육관도 만들고. 그래서 이제 여기에 이, 이 자료관인데 우리가 그동안에 이제 합천군에 내가 구, 우리 군수한테 그렇게 이야기를 해가지고 군수가 이제 작년, 재작년에 요거를 이제 자료관을 만들었어요. 합천군 차원에서.
음,
대단히 감사한 일이죠. 이것도 우리가 계속 요구를 해가지고 그래서 우리 정부에다가 봐라, 이렇게 군에서도 이렇게 자료관을 만들었다.
음,
중앙정부에서 지금 만들어야 되지 않느냐. 그래서 이제 아마 세계비핵평화공원 이제 연구 용역비를 이제 정부가 편성을 해서 어, 어떻든 세계비핵평화를 만들겠다. 좀 그렇게 뜻을 세웠어요. 그게 우리 평화의 집이 중심이 돼가지고 지금 그렇게 세우고 있습니다.
네.
<laughs> 가시죠. <laughs> 뭐 상당히 좁아요. 수준이 좁은데 그래도 이게 끈 한, 한 오백 정도 되는데, 어, 안으로 들어가죠.